제가 이번 주에 미나 금조랑 대구에 가요. 금조 친구분이 대구에서 공연을 부탁했는데 저한테 같이 가줄 수 있냐고 해서 날은 잡았는데 이번 주가 연습으로 꽉 찼어요. 제 스케줄이. 대구도 같이 가야 되고 대구 연습도 해야 되고 제가 사실 멜론 어제 거기 뉴진스에 또 댄서로 들어가야 됐습니다. <laughs> 또 제가 댄서로 또 플레이어로 활동하는 거 너무너무 좋아하잖아요. 거기 디렉터로 있는 동생이 꼭 해줬으면 좋겠다고 해서 제가 꼭 해줘야 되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laughs> 자, 없답니다. 이렇게 카메라가 거부를 하는 걸 봤을 때 <laughs> 그냥 어, 머릿수가 필요해서 부른 거일 수도 있지만 그 머릿수에 제가 필요하다면 저는 언제든지 얼마든지 달려가기 때문에 이번 주는 계속 춤, 춤, 춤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뉴진스에 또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우리 아나가 같이 한다고 해서 사실 연습할 겸 우리 아나도 보고 우리 디렉터 동생도 보고 거기 제가 좋아하는 댄서 동생들이 너무너무 많이 함께 한다고 해서 연습도 연습이지만 약간 친목도 <laughs> 하러 가는 느낌으로 가는데 저의 일주일 댄스 일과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뮤튜디오로 왔습니다. 저의 그 민속촌 떡치는 친구들 모였고요.
얘요.
예요, 예요. 예, 예, 예.
야, 우리 나중에 민속촌 가가지고 한복 입고 떡치자.
잠깐만, 다시, 다시, 잠깐만. 민속촌 가서 한복 입고 떡 방아를 찢자 이 말 맞지? 떡방아 같이 사이좋게 우리 우정 다지고 찍자 이거 맞지? 그런 뜻 맞지?
아, 맞지?
그런 뜻이라고 해줘 제발.
근데 아직도 떡을 치러 못 갔다는.
그러니까 우리 언제 진짜 떡 치러 가냐?
날 좋을 때
여기 근데 날이 좋을 수가 없어. 이제 겨울이야.
그러네.
그래서 날 좋은 날 찾을 수가 없어.
봄 금방 오니까 우리 봄에 한번 한복 입고 진짜 한번 하자.
맞아. 그래. 그래, 난 좋지. 난 너무 좋지.
전주 한옥마을 가가지고.
전주까지 가? 떡 치러, 떡 치러 거기까지 가야 돼? 원정 떡, 원정 떡 치러 가야 돼?
원정 떡치기.
원정 떡치기. 아니, 내가 그 영상이 완전 옛날에 올라온 건데 내가 보는 애들마다 그게 한창 밈이 떠가지고 보는 애들마다 그래서 누나 떡은 치러 갔어? 이렇게 말하는 거야. 아니, 아쉽게도 아직 떡을 치러 못 갔어.
너네 그, 그 영상 그렇게 잘 될 줄 알았으면 그렇게 우리가 그렇게 했겠니?
그러니까 그 꼴로 그 꼴로 안 찍어.
그래,
야, 그 꼴로 찍어서 그게 잘 된 거야.
그런 거니?
내추럴 그 자체.
그렇게 잘 될 줄 알았니?
그래서 저희 진짜 오랜만에 뭘, 뭘 하기로 또 만났죠?
그게 무슨 행사야? 나 대체 몰라.
근데 나도 행사 디테일하게 잘 몰라. 그냥 금조진
그냥 네가
호텔만 호텔은 알아.
호텔에서 해?
어, 호텔이야.
그 일단 막 환호성이 막 격렬한 공연은 아닌 걸로?
그 원형 테이블에 다들 이렇게 앉아서.
아, 결혼식 같은.
아, 식사하시면서 이제 우리 보는?
어, 아, 맞아. 식사하면서 아마.
저희 댓댓을 할 거예요, 댓댓. 왜냐면 금조가 싸이님 댄서로 파이팅 하신 분이기 때문에.
연습이 끝났습니다. 아, 진짜 생각보다 댓댓이 이렇게 힘든지 몰랐고 문득 우리 금조가 이, 이걸 칠 년 동안 했다는 게 굉장히 리스펙입니다. 여러분 뭐 하세요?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만.
고생하셨습니다.
역시 최고의 댄서들.
우리 어땠어요?
아, 오늘 아주, 아주 아, 완벽해요.
네.
역시 퀄리티 최고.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우리 내일 이제 대구 가서 무대를 뒤집어 놓고 오면 되겠죠?
어, 어.
각자 이미지 트레이닝 잘 하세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대구, 대구에서 봐요. 집으로 왔습니다. 낮에는 우리 금조랑 미나랑 대구 공연 가는 거 연습하고 지금 밤에는 뉴진스 세연하고 왔습니다. 너무 피곤하네요. 곧 대구를 가야 하는데 하루에 연습 두 탕은 힘들구나. 네, 일단 씻고 자고 내일 일어나서 친구들이랑 대구 가는 일정을 찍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저는 씻어야 되겠습니다. 이럴 시간이 없습니다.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근데 놀잖아.
오늘 놀지.
연습해야지. 근데.
연습해야지. 너 안무 기억나?
응. 나 아까 양치하면서도 했어.
나도 어제 집에 가서 세연하러 가기 전에 연습하긴 했는데 내가 지금 어제 세연하는데 나 Super Shy 들어가거든?
응.
<laughs> 내 Super Shy랑 댓댓이랑 약간 지금 약간 혼란이 와.
정신이 혼미해?
어, 정신이 혼미해. 그래서 가서 이제 빡세게 다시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긴 여정 함께 하시죠.
함께 하시죠.
<laughs> 오늘의 드라이버 금조 지금 큰 차 지금 오랜만이라서 <laughs> 천천히.
오랜만이에요? 처음이에요?
어, 처음은 아니고 세 번째인데 되게 단거리 다가도 된다는 마음으로 뭔가 약간 했을 때 있어요.
네. 아, 차를 박아도 된다는 마음으로 우리 금조네 또 카니발을 타고 가는데 이불까지 있어요. 우리 이불 같이 덮자.
나는 근데
아, 한 이불 덮자야. 넌 더울만해 지금 털모자가. 시베리아야 혼자. <laughs> 잘 자요 여러분.
잘 자요.
안녕.
잠시 졸다가 제일 가까운 휴게소에 왔는데
너네 지금 저기서 보는데 진짜 화려해 지금.
저희가 화려해요? 근데 이분은 진짜 화려하시거든요?
좀 에스키모로 맡고 있어요.
되게 일상 편하게 입고 온 것 같아요.
아니야, 되게 뛰어.
예, 신발 안 가졌대요.
아, 내가 진짜 나 신발 주머니를 챙겨놨는데 그걸 신발장에서 안 가져온 거야. 미친 거 아니야? 지금 슬리퍼 신고 왔는데? 아, 어차피 오늘 밤에 막창 먹으러 시내를 갈 거니까 에이비씨 마트에서 신발 하나 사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내일 잘합시다.
짠.
엠에스지 화이팅!
엠에스지 화이팅!
막창을 먹고 숙소로 가는 길인데 술을 조금 먹었어요.
아니 근데 너 술을 못
너무 좋아해, 거리네.
오케이.
남부 에이 에이 어 와우
신났어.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어머, 어머. 야, 누가 보면 니네 만취한 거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나 환타 먹었어요.
그니까.
아, 레아티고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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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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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끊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지금 다들 컨트롤이 안 돼서. 끊을게요. 안녕. 자, 일단 이 와중에 저희는 연습을 하러 왔고요. 에이. 야, 완벽하다. 야, 완벽해.
야, 너 완벽하다구.
완전 완벽해.
완전 섹시하고 사랑해.
미쳤어. 그래, 나도 사랑해. 저희는 이제 곧 공연을 하러 가죠. 어제 밤새 열심히 놀고 떠들고 <laughs> 춤추고. <laughs> 저희 공연은 담을 수 없지만 재밌게 잘하고 오겠습니다. 우리 대구 와가지고 일단 추억을 이미 쌓은 것 같긴 한데 화이팅!
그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될 때도 화이팅!
화이팅!
대구 갔다 와서 바로 짐 정리하고 밥 좀 먹고 바로 나가요. 뉴진스 세연하러. 뭔가 하루가 이틀 같은 느낌이긴 한데 화이팅! 아니, 여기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니, 진짜 너무 어 인사하세요, 여러분.
브이로그예요? 리얼로 찍고
아, 네. 아, 다 리얼이죠, 뭐. 여러분 고생하셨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조심해서 집 가세요. 자, 오랜만에 댄서 초이의 삶 브이로그 계속 함께하고 계신데요. 디밴드 메가크루 저 전우 초이 했던 거 있잖아요. 관객분들 앞에 공연을 하러 가는 날입니다. 사실 그때 메가크루 그거 끝나고 한 번도 그 옷을 다시 입어본 적이 없는데, 근데 진짜 그때 엄청 더웠을 때 찍고 지금 이제 밖에 엄청 춥거든요. 한여름에 시작했던 전우초이가 이제 한겨울에 케이비에스로 등장을 합니다. 재미나게 한번 찍어오겠습니다. 즐겨주시죠. 전우초이님을 다시 한번 뵙게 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왜 제 사인 안 받으시죠?
제가 광고 받아도 될까요?
<laughs> 아니, 오늘 의상 되게 그 약간 퓨전이시네요.
너무 숭하죠? 한복이.
근데 내 브이로그에는 약간 숭한 사람들이 많이 나와. 걱정 안 해도 돼. 걱정 안 해도 돼. 머리가 또
숨걸. 다시 초심 찾기 프로젝트로 빨간색으로 돌아왔어요.
음. 초심을 반만 찾으셨나봐요. 앞머리만 있으시네요.
네, 관리하기 살짝 힘들어가지고.
아,
반초심, 반심.
반심이네요.
반심.
감사합니다. 오늘 반심으로 화이팅 하세요.
반심으로 화이팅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하세요. 오랜만에 입으시니까 어떠세요, 여러분?
힘들어요.
힘드세요? 그때보다 살이 좀 찌셨나봐요.
그런 것 같아요.
많이 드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혹시 뭐 초상권 있으신 분 미리 말씀해주세요. 그냥 다 잘라버릴게요. 모자이크 할 수도 있습니다. 쑥스러우세요?
네.
어, 어떠세요? 오랜만에 하니까? 네? <laughs>
이 등을 보여드려야 되는 거예요.
왜 내 등 보여주고 싶어? 네. 아, 못 보여줘. 니네만 봐. 직접 눈으로 봐. 우리 아이들이 엊그젠가 연습을 했는데 진짜 여전히 잘하더라고요. 역시 애들이 잘해. 듣고 있니? 니네 칭찬하고 있는 거? <laughs> 어, 잘 다녀오겠습니다. 리허설 화이팅!
어, 너무 추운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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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추운데? 그래, 인간이 이렇게 간사해. 그때 더웠을 때는 덥다고 난리 부르스인데 오늘은 춥다고 난리 부르스잖아. 아유, 그냥 적응해. 적응해, 동물들. 어, 진짜 춥긴 하다. 다녀오겠습니다. 리허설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곧 공연이 시작됩니다.
곧 공시.
어떠세요, 여러분? 여름에 춤추다가 겨울에 추니까 어떠세요, 기분들이?
너무 춥고요.
네.
<laughs> 너무 춥고 하지만 저희가 리허설 하는 걸 봤는데 더 멋있어요.
네.
장담합니다.
왜? 나도 봤잖아.
원래, 원래보다 더 멋있죠?
음, 너무 우리도 그래도 몇 번 맞춰봤다고 그런지 너무 잘 맞더라.
맞아요. 우리가 원했던 게 이거잖아. 음. 진짜 멋있어요.
진짜 멋있어.
진짜 멋있어.
진짜 멋있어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이거 방송에 나오잖아. 케이비에스 나오잖아.
맞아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오늘 화이팅 해보세요.
코리아 페스티벌 화이팅!
이제 진짜 공연이에요. 이제 진짜 공연입니다.
여기도 저기도 이러고 오늘 진짜 고민이에요.
네.
오늘 오늘 또 도와주셔서 전우초익 씨께서 도와주셔서 얼마나 감사해요.
아, 음. 어, 전우초이 컴백 무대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옆으로.
네, 아, 꺾으실게요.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행복해라, 사랑한다. 감사합니다. 아, 왜 오늘 잘해야 되는데 몸이 아픈 걸까? 바보같이. 프로답지 못해. 아프면 안 되잖아. 그래도 이제 샵에 가서 텐션을 끌어올리고 힘을 내보겠습니다. 지금 아침이거든요? 근데 우리 준이가 되게 부지런한 준인데 더 부지런한 누나.
제가 더 부지런한 누나를 어떻게 마주했는지 보여드릴게요.
더... 네.
이거 보세요, 이거. 누나께서 이러고 주무시고. <laughs> 무슨 느낌이냐면 스터디 카페나 우리 독서실 공부하러 가면 꼭 이렇게 주무시고 <laughs> 계셔.
어, 무슨 느낌이었어? 예, 예. 내가 사실 누나 몸이 안 좋아 지금 아침에 끌어올리려고.
그만 끌어올려도 될 것 같아요. 우리 누나 그만 끌어올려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만 끌어올릴까? 아니 알잖아, 우리가 연습 현장에서 늘 이제 끌어올리는 담당을 제가 제가 열심히 끌어올리다가 이제 기력이 다 했어.
누나 없으면 안 돼요, 진짜. 어.
이제 막상 끌어올려야 될 때 기력이 다 했어.
또 저희 애프터로 다시 컴백.
애프터로 다시 컴백할.
달라진 얼굴로.
공부 카페에서 이거 자는 언니 말고 누나 말고 이제 또 공연, 공연하는 효진초이로 다시 만나요.
효진초이로. <laughs>
준희 씨 예쁘게 하고 만나요. 사랑합니다. 지금 우리 선생님들이 제 얼굴에 영혼을 넣어주시고 계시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뉴진스 다니엘 옆에서 좀 많이 해요. 애석하게도. 참 애석한 운명의 장난이죠. 얼굴이 너무 작아. 얼굴이 이만한데 눈, 코, 입 이만해요 다. 그래서 오늘 제가 요구사항이 있었죠, 선생님.
네.
여덟 살 어리게 해주고, 그리고 눈 다섯 배로 키워주시고, <laughs> 피부는 아주 투명하게 해주시고, 이제 우리 인형쌤 나 이제 마지막으로 보는 날일 수도 있을 정도로 요구사항이 많은 그런 날인데
눈 다섯 개. 오늘 마지막 날. 이제 오빠의 오늘 마지막 날.
오늘 마지막 날 아니야! 오늘 예쁘게 다니엘 옆에서 굴하지 않게.
효니엘.
맞아. 효니엘! 효진스! 효니!
오늘 봄 미쳐 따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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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을 비켜라 뒤졌다.
어머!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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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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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이!
아.
뒤졌다고?
뒤졌다.
감사합니다. 우와! 오늘 포인트는 어디예요? 메이크업의 포인트?
오늘 포인트는 제 의상입니다.
네.
<laughs> 네.
의상이요? <laughs> 멋있으시네요.
아직 메이크업을 안 해가지고요. <laughs>
안 해도 멋있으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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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거기 중에 눈밑 중요해요.
네.
중요해요. 어머.
제가 눈밑 지방 재배치를 아직 안 해가지고 이제 삼십 대 중반쯤 되면은 이제 한 십 년 뒤?
어머, 언제 하실 예정이세요? 아, 그래요? 어, 네?
네, 십 년 뒤쯤에.
저는 곧이네요, 그러면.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질문 하나 해도 돼요? 아니, 뉴진스 무대에 저 왜 부르셨어요?
맞아, 맞아, 맞아.
저를 불러주셨잖아요.
같이 하고 싶으니까요.
저랑 왜 같이 하고 싶으셨는지 물어봐.
해야 했어요.
저, 아, 제가, 아, 해야 돼요?
해야 붙어요. 네.
아니, 득이님, 득이님은 제 브이로그 첫 출연이시거든요? 아, 다들 첫 출연이시네요?
네, 저는 첫 출연이에요.
아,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그 와이제이엑스 거기에 막 그거예요.
아, 그거세요?
네.
아, 그것이구나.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아, 제가 영광이고요.
둘 중에 누구예요? 둘 중에 누구예요?
돈이에요.
아, 아, 도니, 도니 오빠구나.
네.
저 사실 아직도 헷갈리거든요.
저기요.
아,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질문할게.
네.
오해하지 마세요. 두 시간 지났어요. 두 시간.
네.
그치? <laughs>
<laughs> 아니, 이번에 뉴진스 무대에 저희를 부르셨잖아요. 어떠셨어요? 같이 작업하시면서?
좋았죠?
다음에 또 부르실 거예요?
그럼요. 허락만 해주신다면.
진짜 부르실 거예요?
네.
저도요, 저도요?
네.
대답 느려요.
<laughs> 왜 느리세요? 호야는 나랑 처음 작업했잖아.
네.
어땠어?
그렇게 생각이 필요해?
진지하게 얘기하려고.
<gasps>
그럼 또 재미없잖아, 그치?
아니, 나 진지한 게 제일 재밌어. 세상에서 가장 재밌어.
좋게 얘기한다고 아직 안 했는데.
응.
아, 그러네. <laughs>
그러니까 진지하다는 말은 약간 좀 생각을 해보겠다.
잠깐만. 아, 잠깐만. 너, 너 T야?
저 T예요.
아씨.
아이씨.
<laughs> 아이씨. 저희는 지금 공연장으로 왔습니다. 우리 아까, 음, 아까 before에서 애프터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아까랑 많이 달라졌을까요, 우리가? 음.
너 오늘 컨셉이 뭐야?
오늘 전 컨셉은 이걸 루트가 만들어줬는데 남자친구 컨셉이에요.
응.
그 선생님들이 어떤 식으로 메이크업 하고 싶냐고 물어보잖아요.
음.
근데 이제 그때 루트가 남자친구처럼 해달라고. 막내 잠깐 데려가.
응. 도망가시네? 어, 커피, 이야, 이야, 이야.
아, 얼른 들어오세요.
아니,
막내는 뛰어갔다 오는 척이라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너 연기를 잘한다.
아, 실례합니다.
응? 네.
효진초이님.
어, 네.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어, 제가 뭘.
아주 큰 아메리카노 주문하셨죠?
아, 네. 세상에서 가장 큰 아메리카노 주문했는데 맞나요, 혹시?
제가 사랑하는 마음 담았습니다.
아, 어머, 진짜 가득 사랑하시나 봐요.
아, 조심하십시오. 연약한 팔로는 무거울 수도 있습니다.
오, 연약해가지고 팔이 이 모양이라서 감사해요, 진짜. 우리 흥민 오빠랑.
네, 맛있게 드십시오.
어머, 감사해요, 킹키님. 혹시 킹키님 아니세요?
아, 아닙니다. 저는 효진초이님만을 위한 웨이터입니다.
어머, 우리 웨이터 진짜 스웩 넘친다. 미쳐버려. 미쳐버려.
효진초이님, 그럼 맛있는 드링킹 하십시오.
네? 어머, 감사합니다.
퇴장합니다.
네, 오, 오, 오. 잘 마시겠습니다. 맛있게 드... 지금 형 누나들의 그 약간 <laughs> 꽁트에 감탄을 하고 계시네요. 우리 베이비 준님.
저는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많이 배워요, 형 누나들 보면.
그럼 많이 배워라, 후배야.
<laughs> 네.
이것이 꽁트란다. 이것이 삶이고 이것이 방송이고 이것이 사회생활이란다.
이것이 꽁트다. 어.
지금 싸우고 있어요.
제가 서비스로 드린 건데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합니다.
네.
저 서비스 받고 싶잖아요. 거짓도 아니고 동냥한 적 없어요. 자기 화내지 마.
죄송합니다, 선생님. 다음부터는 서비스도 미리 여쭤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아니, 꽁트 제대로 웃음이 터지면 안 돼, 준이야.
웃음. 웃음을 못 참는 준이야. 너 연기 배우는 거 아니니? 너 한참 멀었다. 너 애부터 다시 하고 와.
오. 에. 신내 신내 연기.
제가 여, 연기 여러분 팁을 잠깐 드리면 연기 수업 듣고 있거든요.
네.
처음에 가서 애를 이 분 동안 계속 애를 하는데 이게 이렇게 에에에에에에에에 이거를 이 분 동안 해야 돼.
애를 이 분 동안? 어. 어머.
그러면 이게 풀리는 거지.
어머, 왜?
목도 풀리고.
그래서 우리가 준이 요즘 <laughs> 내림 받냐고.
네.
시, 다 같이 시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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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니네 학원 잘 다니는 거 맞아?
이 분 동안 해야 돼. 이 분 동안.
나는 이 코스는 안 밟아도 돼. 난 이미 내림을 받았거든.
나도 그 코스는 안 밟고 싶다.
아,
난 이미 내림을 받아서.
너 배, 받았어?
그래 보이세요.
역시 빠르다.
그래 보이세요 이러네.
그래, 보, 내림 받아 보이세요.
어, 가셨어.
<laughs> 안녕히 가세요.
기분이 상하셨어.
자, 지금 멜론 뮤직 어워드를 끝나고 집에 와서 샤워를 했는데 아침부터 너무 몸이 아팠어가지고 되게 걱정을 많이 했잖아요. 아프다 아프다라는 생각에 갇혀있으면 뭔가 진짜 무대 망칠 것 같아가지고 난 아프지 않다 아프지 않다 생각을 계속 하면서 커피를 세 잔을 마셨어요. 큰 거를. 그래서 계속 각성하면서 긴장 늦추지 마라 효진아 이런 생각으로 마무리를 하고 끝나고 긴장이 풀려가지고 오는 길에도 굉장히 식은땀을 흘리면서 왔습니다. 그래도 잘 마무리를 했고 후회 없습니다. 아픈 티가 안 나더라고요. 무대에서는. 많은 팬분들도 효초 신났다 신나 보였다니 성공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본업 효초 대구와 딥앤댑 전우초이 케이비에스 공연과 뉴진스 멜론 뮤직 어워드까지 일단 끝이 났습니다. 오늘은 이제 마음 편하게 약 먹고 좀 자면 될 것 같아요. 효초의 댄스 라이프 브이로그는 이렇게 끝!